안녕하십니까, 티티준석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올림피아 바이크 양지점에서 병탁이하고 같이 이제 공동구매 에어로 페달 클릿 커버를 진행했었죠. 근데 이번 문경 그란폰도 이후에 불사에 한 네다섯 분? 뭐 그 정도가 페달 커버가 이게 빠졌다, 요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희가 테스트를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뭐 이제 현역 엘리트 선수도 테스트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고 저도 한 몇 달 동안 써보고 했는데 저희가 썼을 때는 빠진 적이 없었어요. 근데 어쨌든 뭐 많은 수가 팔리면서 빠진 케이스가 나왔다는 거는 제품이 완벽하지는 못했다는 뜻인 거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당연히 뭐 환불이 됐든 아니면 개선품을 뭔가 완벽히 만들어서 보내주든 간에 확실한 일처리는 이제 병탁이, 병탁점장님도 다 공감하는 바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저희가 사후 처리는 당연히 할 거고, 다행히 뭐 사고가 나거나 뭐 그런 거는 아직 케이스가 없으니까 그건 그게 가장 일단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떻, 왜 이게 왜 빠지는 건지 저도 좀 의아해서 한번 최대한 빠지게끔 좀 어떻게 시도를 해보면서 이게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게 뭐 책임 회피를 하려거나 뭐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일단 저희도 테스트를 충분히 정말 많이 했는데 뭐 지금 일부 댓글들을 보면은 이게 그냥 너무 쉽, 너무 쉽게 쉽게 빠지, 툭 하면은 빠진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원인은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누르고 탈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여기 앞에 거는 홈이 있고 여기 거는 걸쇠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앞에 홈을 걸고 이게 딸깍 껴지는 거죠. 그래서 진짜 이, 이, 빼, 빼게 하려고 이렇게 보세요. 이제 이렇게 해도 안 빠져요. 진짜 이렇게 되고, 한번 진짜 안 빠지는데? 어떻게 빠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쳐봐 여기를.
참 미스테리합니다. 어, 원인 모르겠어. 아, 이렇게 해야지 빠지지. 여기를, 여기 봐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면 빠지네, 빠지네. 이렇게 하면 빠지고, 어, 어.
아, 그럼 옆에가 뭐 눌리는 건가? 근데 다 주행 중엔 안 눌리지 않나?
그러니까 주행 중에는 빠질 수가 없지. 주행 중에 여기 부분을 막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가 그나마 좀 빠지고, 여기, 여기는 아무리 힘을 줘도 안 빠져.
눌릴 리가 없으니까.
봐봐. 이렇게 되고.
주행 중.
댓글 다시는 분 보니까 그냥 일반 신발이나 뭐 크록스 이런 거 더 쉽게 벗겨진다 뭐 그렇게 댓글 다신 분들 진짜 구매하신 분들 제가 좀 궁금한데 한번 해보자고요.
어, 이러면 빠지네.
어, 어떻게 했어?
이러면 빠지네.
어떻게 했어? 다시.
그냥 발로 찬 거지 그냥. 그러니까 충격이 가해지면 낙차, 낙차가 있거나.
아, 아,
봐봐.
응, 응.
뒤로 하고
반대로 했나, 아까? 반대로? 어, 부러졌다.
이러면 빠지네. 이러면.
근데 부러질 정도로 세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거는 어, 부러졌다.
아, 부러졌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낙차 정도의 충격이 있을 정도로 강하게 제가 차신, 차는 거 봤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정상적인 주행 중에는 빠질 거라고 생각이 안 드는데 아무튼 제품이 완벽하지 못한 거겠죠? 그래서 진짜 낙차 충격이 가해질 정도로 가격을 해야지 이게 빠지는 정도거든요, 지금. 지금. 근데 어쨌든 이제 한 몇, 몇 분이 빠지는 케이스가 나왔으니까 좀 더 이제 개선이 돼야 되는 건 맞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올림피아 바이크 병택 점장님하고 잘 얘기해서 뭐 구매하신 분들 가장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처리로 될 수 있도록 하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제 채널과 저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책임감을 굉장히 느끼고요. 뭐 사실 이거를 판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 큰 돈을 벌겠어요? 예, 뭐 그냥 병탁이가 현역, 진 현역 선수들 그런 경기들을 위해서 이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다가 너무 괜찮아서 저희가 이 공구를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확실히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 긴급하게 좀 카메라를 켜게 됐고, 어, 빠르게 최대한 이제 구매하신 분들 만족할 만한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다 확인을 하고 그렇게, 어, 일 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